다시 십자가로. 매주 수요일 우리의 신앙을 일상의 삶에 적용시켜 봅니다. 다시 십자가로 시간 갖고 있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눈먼 기독교의 저자 광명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님 자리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 PD님, 지금 출석하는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하고 계시죠?
네. 교회에서요. 찬양팀을 하고 있고요. 찬양팀 싱어로 섬기고 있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네, 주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laughs> 이게 우리 담임 목사님이 시켜주셔서. <laughs> 예.
주일에 찬양팀 사역하려면 찬양 연습을 또 미리 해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토요일에 찬양 연습을 하는데요. 방송사에 특별한 행사가 없을 때는 참여하고 기도하고요. 그 시간이 참 귀합니다.
그렇죠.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참 귀해요. 예, 쉽지 않아요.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쉽지 않은데, 하여튼 우리 간사님이 또 이 방송을 듣고 계시기 때문에 아주 저는 은혜롭게 정말 행복하게 연습에 참여하고 있어요, 간사님.
<laughs> 네. 정말 <laughs> 대단하시고요.
<laughs> 네.
저는 송 PD님처럼 자기 시간을 내고 자기 재능을 쓰고 게다가 자기가 번 돈까지 헌금으로 내면서 교회를 섬기는 대다수 우리 성도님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네.
정말 귀하고요. 주님이 알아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떻게 하면 교회 자리매김, 교회 정착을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나누고자 합니다.
네. 참 목사님이 교회 정착이란 단어가요. 오늘 아침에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목사님. 그냥 비단 새가족이 오면 어떻게 새가족을 정착시킬까 이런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오늘 아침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정착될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laughs> 되는 거거든요.
당사자가. <laughs> 그렇죠.
자, 이제 곧 새해가 다가오고 있고 연말 연시에 이렇게 결심하게 되는데 교회 정착, 목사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요, 교회에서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그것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쑥스럽다고 어색하다고 피하면 안 돼요.
아멘.
성도 간의 만남을 무시하면 교회의 정을 쌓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내 교회라는 주인의식을 갖기가 어렵죠. 그러면 교회에 제대로 정착하기가 쉽지 않은 거고요.
예.
교회 생활은 결코 독립군으로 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떨 때는 만나는 것 자체에 그냥 <laughs> 그럴 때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 이 다양한 만남의 기회, 성도 간의 교제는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필수적인 거다. 그리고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구역 모임, 이 소그룹 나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목사님.
아, 그렇죠. 안 보면 멀어진다는 말이요. 교회에서도 적용되거든요.
네.
이 땅에서 함께 부름받은 동료 성도들과 별다른 만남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요, 마치 한 가족이 서로 대화하지 않으면서 가정을 이루는 것과 같은 겁니다. 성도 간의 만남은요, 교회에 잘 정착하는데 꼭 필요한 요건입니다.
아멘.
물론 그 만남은 예배 시간에 얼굴을 보는 정도가 아닌 거죠. 그 예배 시간 이외 시간을 할애하는 그 교제, 그 친교.
아니죠.
목사님, 교회 정착을 잘하기 위해서 또 무엇이 필요할까요?
교회 정착을 잘 하려면요, 훈련의 기회를 또한 잘 잡아야 됩니다. 각 교회마다 다양한 훈련 기회를 성도들에게 제공하고 있잖아요.
예.
제가 섬기는 교회는요, 제자훈련, 신구약 성경 통독, 큐티학교, 선교학교, 내적 치유 상담, 이런 훈련 교육 기회를 연중 제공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훈련에 동참하면 영성이 키워질 뿐만 아니라 성도 간의 관계도 돈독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군인이 훈련소에서 군인다움을 배우듯이 성도 역시 훈련을 통해 성도다워진다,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성도다워지는 것과 교회에 잘 정착하는 것 별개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교회에 잘 정착하지는 못하지만 성도로서는 잘 성장하고 있다. 이런 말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교회 정착과 신앙 성숙은 꼭 비례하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함께 엮어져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성숙하기 위해서도 정착을, 자리매김을 잘 해야 합니다.
네, 오늘 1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교회에 어떻게 하면 잘 정착할 수 있을까? 여러분 잘 정착하고 계시죠? 하여튼 <laughs> 예, 저도 그렇고요. 저도 잘 정착하면 좋겠고, 하여튼 그 매일매일 새로운 그 정착이 저에겐 중요한 것 같거든요. 마지막으로 목사님 하나만 더 말씀해 주세요.
네, 그냥 교회 문턱만 넘나드는 사람이 아니라 제대로 교회의 뿌리를 내리고 잘 정착하고 싶다는 소망을 가진 사람이라면요, 섬김의 기회를 또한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섬김의 기회라면 교사, 봉사활동 이런 거 말씀하신 거죠?
물론이죠. 섬김과 봉사는 친밀감을 더해줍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땀 흘리며 섬기는 분들은 다 알고 있을 텐데요. 섬기면 소속감이 생기고 친근감이 확 높아집니다. 그러면 그 부서와 교회에서 자리매김이 확실히 되는 거죠.
네, 요즘 연말이어서 아마 교회 각 부서마다 내년에 이제 봉사할 일꾼들 또 뭐 어떤 걸 원하십니까 이렇게 하시는 곳도 있고, 또 교회에서 또 지명하는 곳도 있고, 다양한 방법대로 할 텐데, 하여튼 너무 계산하지 말고요, 너무 빼지 말고 은혜 받은 대로 이 봉사부서 꼭 정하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특히 오랜 시간 섬김을 내려놓고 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내년부터 다시 봉사 재개하시기 바랍니다. 왕년에 많이 섬겼다면서 자꾸 옛날 소식적 얘기만 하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신앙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여러분 오늘요 이런 마음에 좀 실제 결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저희가 목사님 항상 이때쯤이면 은근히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이때쯤 뭐가 나올 때가 됐고 그렇잖아요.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목사님 저요 내년에 이런 봉사를 좀 먼저 하고 싶어요. 이렇게 역으로 그냥 먼저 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건 언제 나와요? 내년 그건 언제 정해지나요부터 해서 한번 그렇게 먼저 한 발자국 한 걸음 다가가면 정말 또 다른 2015년에 하나님 기뻐하는 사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기를 바라요.
네, 아유, 그런 교회 목사 되면 행복할 겁니다. <laughs> 예, 오늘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또 송피님도 해주셨는데요.
네.
교회 정착을 위해서는요, 쑥스러워도 용기 내어서 조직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특히 다른 것도 아니고 섬기는 일이라면 더욱더 그렇게 해야 합니다. 거룩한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교회에 정착 잘하는 방법, 만남의 기회, 훈련의 기회, 섬김의 기회를 붙들겠습니다. 광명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님과 함께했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연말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고요. 내년은 주 안에서 더욱 행복하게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